세 번. 잠시만. 네 번. 사삼 한번 가고. 다섯 번. 가자. 다섯 번이야. 가자. 삼, 둘, 하나. 와! 어떻게 할까? 너나 같이 어떻게 할까?
바쁘다는 그 말만을 믿고 보고 싶어도 착하게 기다렸는데 어젯밤은 즐겁던 문자 나한테 잘못 온 거야.
어떻게 할까?
내가 미쳤지 정신 나갔지.
어, 인상 어서, 어, 인상 어서 와.
정말 질렸어 무릎을 치면 네가 불쌍할 뿐이야. 반도 가차없이 너랑 끝낼래.
저 먼저 볼게요. 주인이 나 먼저 보라네. 저 먼저 볼게요.
그럴 거면 왜 나를 만나니? 딴 여자랑 잘해봐. 웃겨 너 아니면 남자가 없니? 이젠 잡아도 소용없어. 너도 딱 너 같은 여자를 만나서 어디 한번 당해봐.
아, 여기까지 할게요. 와, 미치겠네 진짜 씨발.
했는데 너 때문에 흘렸던 눈물도
삼, 둘, 하나. 에이씨. 축하!
너 아니면 남자가 없니? 내 같은 여자 어디서 찾니? Don't ask me and get away. 나도 다른 남자를 만나 어디든지 자유롭게 방나.
와!
등록 생각이 안 나도록 즐기며 살래.
축하한다, 안천아. 축하해!